우리는 소비자를 위한 기업 삼명테크입니다. 삼명테크가 들어서게 된 동기는 난방입니다. 우리나라나 전 세계적으로 추운 데서는 난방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따뜻하게 데펴주는 난방을 원천 기술로 해서 생산을 하게 되었고, 지금도 여러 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고요. 삼명테크에서 공급하고 있는 거는 눈 융설용이라고 있는 이제 후미진 곳, 이제 자동차가 가다가 미끄러져서 가지 못하는데 거기를 자동 시스템으로 해서 눈 녹여주는 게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버스 정류장에 버스 쉘터가 있습니다. 한겨울에 어르신들이나 또 젊은 층이나 20, 30분씩 기다릴 때가 있습니다. 거기에 굉장히 춥죠. 그래서 저희가 온열 벤치를 개발을 해서 지금 여러 군데 깔리고 있죠. 강남구에는 거의 다 깔려 있습니다. 따뜻하게 굉장히 좋습니다. 한번 앉아보십시오. 전기온돌과 세상을 연결하는 플랫폼 링크온.